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제가 제일 기다리는 날이죠. 어, 비가 좀 많이 왔었는데 소낙비가 잠깐 내리고 비가 이제 그쳤습니다. 어, 오늘은 일요일이라 비가 가랑비가 내리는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산에 이렇게 왔습니다. 이 맑은 계곡이 흐르는 물은 제 땅 가운데로 흐르는 계곡물입니다. 어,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 이런 계곡물이 철철 흐르는 땅 옆에서 전원주택을 짓고 사는 게 꿈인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꿈만 꾸지 실질적으로 이루는 사람은 극히 소수에 불과합니다. 저는 이 파이프만 꽂으면은 어마어마한 물이 저 밑으로 어, 밭이나 사는 집으로 다 끌어갈 수가 있는 물입니다. 그리고 이 맑은 계곡이 흐르는 물이 아직도 일 킬로미터를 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끝이 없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어, 칠 단 폭포도 있고 그림에서나 나오는 그림 같은 폭포도 일곱 개나 있습니다. 근데 산이 높아서 오늘은 올라가지 않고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 땅을 갖게 된 것이 부모님의 재산을 물려받아서 갖게 된 것이 아닙니다. 저는 가족의, 가족이 옆에서 도와주기도 했지만 새벽 두 시 반부터 일어나서 밤 아홉 시까지 십 년을 넘게 일을 해서 모은 돈으로 사 년 동안 이런 땅을 찾아다니면서 매입한 땅입니다. 현금을 주고 매입할 때 이 년 전 얘기지만 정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 꿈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꿈을 갖고 계신다면 딱 십 년만 미쳐보십시오. 십 년만 어, 어느 누구도 만나지 않고, 저는 친구, 친구도 가족 외에는 어느 누구도 만나지 않고 십 년 동안 일을 해서 하루 네 시간씩 자면서 일을 해서 모은 돈으로 십이 년 동안 모은 돈으로 이 땅을 매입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 같은 꿈을 갖고 계신다면 딱 한 가지 일에 십 년만 미쳐보십시오. 그러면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편 영상에서는 어, 유튜브에서 저 농원을 만드는데 뭐 돈을 안 들이고 할 수 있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거의 컨설팅 비용을 요구하고 사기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음에는 어, 국가에서 보조받는 방법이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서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정말 이런 땅, 이런 자기의 꿈을 실현하고 싶다면 십 년만 한 가지 일에 미쳐보십시오. 그러면 이룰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